1,000만 원 정도대에 소유할 수 있는 요 디아벨은 어떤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2011년 두카티 디아벨 모델인데요. 이제 한 11년이 지났어요. 예전에 두카티 디아벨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두카티에서 이런 아메리칸 같은 이런 장르, 머슬 카 같은 이런 장르가 나왔네 라고 할 때부터 굉장히 좀 부정적인 시선이 좀 많았어요. 왜냐하면 디아벨이라고 하면 처음 나왔지만 두카티는 항상 이 슈퍼바이크나 네이키드 이런 바이크들만 계속 나오는 메이커였다 보니까 2000년도 초반, 2010년도쯤에 디아벨이 처음 나올 때 이런 디자인의 스파이 샷이 이렇게 나올 때 저 뭐야? 라는 <laughs> 반응이 굉장히 많았고, 실질적으로 디아벨이 나오고 나서 지금으로부터 한 10년이 넘게까지 아직까지도 모델이 단종되지 않고 계속 진화하면서 나왔다라는 거는 이 바이크의 매니아층도 확보하고 판매 수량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차량의 메리트가 매력이 점점 있다라고 판단한 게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바이크가 완전히 꽝이었다면 <laughs> 정말로 판매하다가 몇 년 판매하다가 바로 접었을 텐데 10년 넘게 팔았다라는 거는 바이크의 매니아층 내지는 바이크가 굉장히 좀 좋지 않나 라고도 생각한데요. 그만큼 장수한 디아벨이다 보니까 저도 실질적으로 디아벨을 소장을 하면서 탔던 적이 있는데 보는 거와 좀 다르게 출력도 굉장히 좋고요. 나가는 것도 굉장히 잘 나가고 빠따도 좋고, 하지만 운동성을 딱 봤을 때 별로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운동성도 제법 괜찮았어요. 리어 타이어가 240이다 보니까 차량이 굉장히 둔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했지만 굉장히 날렵하면서 굉장히 운동 성능 또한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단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주행풍, 스크린이 없다 보니까 페어링이 없다 보니까 라이더에게 받는 주행풍이 좀 세다 보니까 뭐 200km를 넘게 주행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라이더의 목에 굉장히 힘을 주고서 이러고 이렇게 타셔야지만 <laughs> 고속으로 좀 달릴 수 있는 단점이 있는데, 그 점 외에는 정말 재미나고 정말 멋있는 그런 바이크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약간 머슬 카하고 이렇게 비슷한 이미지를 갖고 있고 라이트 로드 스페셜을 조금 튜닝한 모습을 이렇게 연상시켜 주기도 하지만 뭐 라인과 전체적인 모습이 굉장히 잘 빠졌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all black 컬러예요. all black 컬러다 보니까 약간 블랙 포스가 좀 남아있고, 휠 같은 경우는 단조 휠은 아니지만 마치 자기가 단조 휠인 것처럼 <laughs> 이렇게 레이저 커팅 같은 게 좀 돼 있어요. 그리고 휠 스포크 있는데 보면은 커팅이 돼 있어서 약간 크롬처럼 이렇게 보이는 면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이렇게 나타내 주고요. 일단 뭐 다른 차량들보다는 휠에서 이렇게 봤을 때 마치 단조 휠로 착각시켜주는 요 아이템이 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우쿵을 한번 했어요. 그래서 머플러 여기 조금 기스랑 슬라이더에 좀 기스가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프론트 리어 타이어도 아직 좀 남았고요. 엔진오일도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 다음에 배터리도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최근에 판매를 위해서 좀 정비를 좀 해두셨어요. 지금의 차주분께서 좀 정비를 해두셨고, 가격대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 나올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바이크 와 하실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에 나올 바이크다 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17,000km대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짧다. 11년이 지난 바이크지만 17,000km밖에 안 탔다 보니까 1년에 고작 1,700km, 1,700km도 아니죠. 1년에 고작 한 1,500km 가까이 좀 타지 않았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굉장히 훌륭하고, 지금의 만약에 중고로 보신다라고 하시면 다른 중고 바이크보다도 주행거리가 좀 짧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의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머플러지만 배기 사운드가 굉장히 파워풀해요. 굉장히 파워풀하다 보니까 타시는 즐거움도 또 하나의 즐거움이 선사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는 진짜 더 파워풀한 배기 사운드를 나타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은 때림륜이나 아니면 다른 메이커에서 나오는 슬립온 머플러를 장착해서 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7,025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7,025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 금액이 가장 중요하죠. 요 정도 연식에 요 정도 주행거리, 이 정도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거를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정말 매력적인 금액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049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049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디아벨을 17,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이런 바이크를 1,000만원 초반대, 거진 1,000만원에 가까운 가격에 소유할 수 있는 것도 굉장한 메리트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디아벨을 눈여겨보고 계셨는데 정말로 좀 가격대가 나랑 좀 맞지 않아서, 아니면 주행거리가 좀 많아서 내가 좀 이렇게 선뜻 다가서기가 힘들었던 라이더분들이 있다라면 요 정도 1,000만원 정도대에 소유할 수 있는 요 디아벨은 어떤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 보시고 디아벨에 관심 있어 하시는 라이더분들께서는 빠르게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2021년 두카티 디아벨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